자, 이 그림은 붉은 악마 해골이에요. 붉은 악마 우리 왜 이천삼 년도인가? 월드컵 때, 이천, 이천이 년 월급, 월드컵 때 난리 났었죠. 그쵸? 막 코리아 코리아 하고. 그래서 그 해골을 한번 그려봤어요. 우리 아기들이 음, 애국심도 고취하고, 이렇게 붉은 악마도 멋지죠. 붉은 악마 그때 누가 나쁘다고 했어? 다 멋있다고 했잖아. 그런데 살기는 너 악마 같아 그러면 막 싫어하잖아. 왜 싫어해? 붉은 악마 멋있잖아요. 악마도 멋있다는 거. 아름답고 악마도 뜨거운 사랑이야. 그때 붉은 악마의 물결이 전국을 덮었을 때 그걸 사랑으로 여기지. 나쁜 놈이지? 이러지 않잖아요. 그렇죠? 악마처럼 뜨겁게 사랑. 천사의 사랑은 좀 순도가 이렇게 아주 아름답고 부드러워요. 그렇죠? 그죠? 악마의 사랑은 살기가 있으니까 뜨겁고 강렬하죠. 악마의 사랑은. 악마의 매력이야. 누구를 사랑할 때 나라를 사랑해도 그렇고 사람도 이렇게 사랑하면 이렇게 사랑하고 살다 가려고 몸뚱이를 받은 거거든요. 그렇죠? 근데 정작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살고 있는 어, 에고를 그린 거예요. 악마를 자신의 속에 있는 이렇게 사랑을 뜨겁게 하는 붉은 악마를 인정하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음, 붉은 악마 인형입니다.